이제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두고 갈 것도 없고 가져갈 것도 없는 가벼운 충만함이여. 헛되고 헛된 욕심이 나를 다시 휘감기 전 어서 떠날 준비를 해야지. 땅 밑으로 흐르는 한 방울의 물이기보다 하늘에 숨어사는 한 송이의 흰 구름이고 싶은 마지막 소망도 접어두리. 숨이 멎어가는 마지막 고통 속에서도 눈을 감으면 희미한 빛 속에 길이 열리고 등불을 든 나의 사랑은 흰 옷을 입고 마중 나오리라. 어떻게 웃을까? 고통 속에도 설레이는 나의 마지막 기도를 그이는 들으실까? 이해인.